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호입니다. 에스퓨얼셀 수소차 관련주 대장주로 등극을 했습니다. 수소차 관련주가 이제 좀 언제 가장 강세였는가 보면은 재작년에도 강했지만은 이제 특히 이제 2018년도 12월 그리고 작년 1월 요 두 달 이때가 정말 강했습니다. 이때도 보시면은 에스퓨얼셀이 이때도 신고가를 가는 모습이고 오늘 신고가까지 보더라도 아직 여기 이때 신고가까지는 좀 도달하지 못한 그런 모습을 보이죠. 약 44,000원인데 물론 이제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기 때문에 바로 이제 44,000원 이제 사정거리 안에 들어오긴 했는데 시초가 좀 볼게요. 상장했을 때 고가가 41,000원이었고 시가가 33,000원이었네요. 상장한 지 좀 이렇게 얼마 안 됐는데 몇 년 되지도 않았는데 좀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하나의 이제 테마, 그것도 수소차라는 거대 테마의 대장까지 이제 꿰차버렸습니다. 사실 우리 테마주의 대장이라고 하면은 어떠한 그런 테마와의 연관성이라든지 그런 것보다는 이제 시장에서 수급, 어떤 종목이 가장 강하고 관심을 많이 받고 신고가를 가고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많이 쏠리는가, 이런 것으로 좀 판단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런 걸로 봤을 때 이제 전 세대에서 요 때는 보시면은 저점 대비해서 고점까지 한 2배 정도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2배 조금 넘게. 근데 같은 시대에 유니크 같은 종목 좀 볼게요. 같은 시대에 유니크를 보시면요, 얼마나 많이 올랐냐면은 여기 12월부터 한 달 정도 올랐어요. 4배 이상이 올랐어요. 아까는 이제 2배 조금 넘게 올랐죠. 근데 유니크 같은 경우는 2배가 아니라 3배도 아니고 4배 이상, 그 이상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오늘의 이제 대장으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에스퓨얼셀이 이제 이때까지만 해도 2, 3등주로 좀 이렇게 보이다가 현재 이제 코로나 사태 이후에 현재 수소차가 다시 이제 친환경, 또 이제 지금 그린 뉴딜이 또 주도하는 그런 시대 아닙니까? 디지털 뉴딜과 더불어서 그린 뉴딜이 또 이제 굉장히 주목이 되고 있고, 그 중에서도 이제 정부 정책이 특히 우리나라 문재인 정권에서 가장 강조하고 좀 이제 좀 주목을 하는, 집중을 하는 사업이 이 수소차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크게 좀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제 중간중간에 좀 1년 넘게 쉬어가는 그런 구간이 좀 아쉬웠는데, 서두가 좀 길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수소차 관련주 대장주로 등극한 에스퓨얼셀, 추가적인 상승이 더 가능할까? 더 가능하다면 단기 목표가와 대응선은 좀 어떻게 잡아야 될까? 이것에 대해서 제 간단한 생각 말씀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이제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예, 가능하다고 보고, 단기 목표가는 당연히 이제 전고점을 노려야죠. 전고점 44,000원 여기 이제 노려야 되고, 불과 근데 이제 몇 프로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한 5, 6% 남았는데 내일 갭상승 시작한다라면, 오늘 상한가로 마감을 했죠. 지금 갭상승 시작해서 이제 강세를 보인다라면은 오늘 상한가 갔기 때문에 내일도 얼마나 강해지는지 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갭 띄우고 떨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그 이상 갭 띄워서 더 강할 수도 있고, 뭐 요렇게 애매하게 시작해서 이렇게 상승을 할 수도 있고, 저는 내일 기본적으로 오늘 상한가 이후에 강세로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전제하에 이 전고점 돌파를 첫 번째 목표로 잡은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지금 에스퓨얼셀 그 자체 종목에 대해서 어떠한 그런 호재가 있다라든지 종목의 그런 성장성이 갑자기 뭐 하루에 상한가 뭐 한 달 사이에 2배 이상 오를 정도로 무언가 크게 바뀐 건 없어요. 회원님들 보시다시피 뭐 매출액도 뭐 조금 오르긴 했는데 뭐 크게 뭐 변함없고요. 영업이익도 조금 오르긴 했는데 워낙 이제 미미했습니다. 네, 그렇다라면은 지금 이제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떠한 그 종목 자체의 호재라기보다는 현재 테마에서 대장이 되어버렸다. 그렇게 우리가 좀 볼 수 있고, 현재 이렇게 좀 한번 상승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는 이 상승세가 끝나기 전까지는 좀 고점에 대해서 뭐 44,000원이 고점일 거야, 45,000원이 고점일 거야, 뭐 오늘이 고점일 거야, 이렇게 고점을 좀 한정 짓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예, 의미가 없어요. 그거는 결과론입니다. 결과론. 상승을 내일까지 할 수도 있고 그 이후로 더 갈 수도 있고 한 달 내내 더 상승할 수도 있고, 수소차 관련주가 물론 이제 이때 그 6월 며칠이죠. 이때가 6월 11일, 그러니까 6월 중순에도 한번 움직이긴 했지만은 요때 움직이고 한 며칠 위해서 조정을 주다가 오늘 다시 상한가를 가면서 본격적인 그런 시세의 시작을 알렸기 때문에 이 무언가 이제 여기서 끝이야 라고 보기에는 좀 힘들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이게 우리 회원님들, 이게 그냥 막연하게, 특히 이제 주주님들, 에스퓨얼셀 주주님들 막연하게 뭐 10만원 갈 거야, 뭐 20만원 갈 거야, 이러한 좀 터무니없는 그런 기대감, 근거가 없잖아요. 가지기보다는 현재 굉장히 이제 대장이 되어서 상승을 하고는 이런 상황 속에서 상승에 대한 그런 어떠한 이 한계는 가지지 않되 너무 이제 좀 뭐라고 해야 될까, 근거 없는 그런 꽃길을 갈 거라는 그러한 좀 자신감이라 할까요? 보통 이제 근자감이라고 하는데 근거 없는 자신감이라고, 그런 생각은 좀 이제 좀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좀 불안하게 생각하는 요소 중 하나가 뭐냐면요.
에스퓨얼셀이 오늘 정말 이제 강하게 상한가를 만든 것은 맞습니다. 분봉만 보더라도 좀 지저분하네요. 초반에 쭉 상승해서 9시 반 정도에 잠갔고요. 중간중간에 몇 번 풀리긴 했습니다만은 오전까지 이제 풀리지 않고 이렇게 마감했어요. 즉 오전장에 이제 일부 물량이 나왔고 외국인 기관이 오히려 오늘 매수를 했네. 기타 법인이 매수를 했네요. 그래서 기타 법인이 매수를 하고 투신도 매수를 했습니다. 투신이 매수를 하면서 매수가 잡혔고, 오늘은 매도세는 이제 개인이 던진 그런 매도세라고 좀 볼 수 있고, 외국인 이거 이제 팔린 거는 팔린 것도 아니고, 이런 상황 속에서 일부 이제 차익 실현을 누군가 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안 요소를 말씀드려야 되는데, 다른 테마주, 수소차 관련주 다른 종목들은 그렇게까지 안 강했어요. 이제 대장주가 상한가 갔으면은 이제 2등, 3등이 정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상한가, 같이 상한가를 가던가, 같이 상한가를 가는데 이제 상한가를 누가 더 먼저 갔고 이제 안 풀리고 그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상한가를 빨리 잠그면 잠글수록 거래량이 적습니다. 왜냐면은 남들이 매수할 틈을 안 주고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이제 매수할 틈이 적어서 거래량이 적고, 2등주가 오히려 이제 후발주로 상한가를 따라가면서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거래량이 많은 상한가가 나고 그런 모습이 있는데, 보시면은 2등주들이 상한가는커녕 20%는커녕 15%도 미치지 못했어요. 윗꼬리가 지금 매우 깁니다. 장중에 25%까지 상승했다가 떨어지는 이런 모습, 그리고 장중에 24%까지 올라다 떨어지는 모습, 장중에 26%까지 떨어지는 모습. 즉 전체적인 수소 테마주가 오늘은 그렇게까지 강세는 아니었다. 그냥 에스퓨얼셀 자체가 좀 강했을 뿐인데 이 테마주 자체의 어떠한 그런 기세가 좀 중요합니다. 독고다이로 진단키트 관련주 휴마시스처럼 그런 자체적인 호재, 나 혼자 호재 가지고 연속적으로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도 나올 수가 있지만은 그거는 조금 이제 예외의 경우고요. 대체로는 상승을 할 때는 좀 단체로 상승을 하는 테마가 강한 테마다라고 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러한 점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다시 정리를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정리를 좀 명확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상승 한 개 짓지 마라. 단기 목표 44,000원. 대응선은 너무 이제 또 러프하게 잡으면은 부담이 좀 있고요.
한 37,000원 정도를, 요 정도 37,000원 정도를 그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보수적인 대응선, 조금 더 이제 좀 러프하게 보실 분들은 35,000원 이렇게 보셔가지고 대응선을 잡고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다라면은 좀 홀딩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기다리면서 분할로 매도를 해나가는 그런 매매를 해나가면은 안정적으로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렇게 이제 분할로 수익 실현을 해나가다가 주가가 떨어지면은 이제 대응선까지 왔을 때 이제 정리를 하는 그런 매매를 보여드리는 게 좋고, 내일 갭상승에서 시작한다라면은 오늘 상한가 가격 근처인 41,000원을 대응선으로 좀 빡세게 잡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완전히 보수적으로 잡는 거죠. 근데 만약에 내일 진짜 이렇게 크게 장대 양봉을 만든다라면은 요 41,000원도 더 올려야 돼요, 회원님들. 내일 캔들을 지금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우선 이렇게 여러 가지 대응선으로 우리가 만들어서 보는 거고, 저는 이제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뭐 상따하신 분들은 내일 이제 시초가에 좀 뜨는 거를 기대하면서 나쁘지 않다라고 하는데, 내일 만약에 갭상승해서 시작한다 뭐 이럴 경우에는 좀 오전에 추격 매수하는 것은 권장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일 오전이 이제 고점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고점에서 물려서 또 이제 몇 개월, 몇 년 동안 고생하는 그런 이제 시나리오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 뭐 에스퓨얼셀을 꼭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이제 기다리시거나 아니면은 흐름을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신규는 현재로서는 이제 권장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신규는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참고해 주셔서 대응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선생님, 저는 이 에스퓨얼셀을 지금이라도 내일이라도 좀 매수를 해서 더 상승할 거라 생각을 했는데, 말씀을 좀 듣고 보니까 당장 내일 갭상승하고 크게 상승할 때 매수하는 것은 좀 이제 위험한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회원님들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어요. 우리 무료 카톡방은 영상 끝날 때 요 빨간색 배너 나오거든요. 요거를 이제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요 링크 클릭 혹은 설명에 있는 링크 클릭, 댓글이나 설명에 있는 링크, 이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그 댓글 클릭하시면은 영상 아래에 있는 댓글을 클릭하시면은 댓글이 나와요. 거기 이제 링크 클릭하셔서 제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시고요. 제 무료 카톡방은 이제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공개 추천주 이제 리딩 해드립니다. 단순하게 종목 마구잡이로 남발하는 그런 방이 아니고 우리 회원님들과 실질적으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매수 의견, 매도 의견, 비중관리 의견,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한 설명까지 디테일하게 해드리니 공개 추천주가 궁금하신 분들 아니면은 저의 이제 주식적인 view라든지 노하우, 팁 이런 걸 시황, 이슈 좀 알고 싶으신 분들은 가벼운 마음으로 방문하셔서 저하고 함께 계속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오늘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에스퓨얼셀 주주님들 축하드리고요. 수익권에서 잘 이제 분할 매도해서 수익 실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